Ryan Little. <laughs>
Welcome to haengza World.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쥬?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바로 와이드핏 팬츠를 이용한 daily 꾸안꾸 여름 코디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총 6가지 들고 왔습니다. 저번 와이드 팬츠로 돌려입기 영상에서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뿌듯했다고요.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 하비들을 위한 컨텐츠를 들고 왔습니다. 잔말 말고 빨리 보여드릴게요. 근질근질하니까. 아! 그리고 어김없이 찾아오는 행자의 이벤트도 마지막에 소개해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와!
첫 번째 룩 소개 시작! 이 코디는 모찌모찌한 여름 가디건에 편한 와이드 팬츠 화이트 컬러를 코디해줬습니다. 가디건부터 말씀드리자면 일단 너무너무 모찌모찌 그 자체예요. 까끌한 니트 소재가 아니라 완전히 부드러운 소재에다가 전체적인 품이 널널해서 자연스럽게 여리여리해 보이고 시원해서 여름 코디에 깔끔하게 입기 너무 좋은 가디건이랍니다. 요거 요거 컬러별로 다 모아둘 수밖에 없는 템이라요. 여기에 저는 깔끔한 화이트 컬러 와이드 팬츠를 매치해줬어요. 이 바지는 일단 원단이 완전 짱짱하고 사계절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랍니다. 적당히 찰랑거리는 소재라 하체 커버는 걱정 없고요. 허리 부분은 전체 밴딩이랍니다. 여기에 가방은 어느 코디에나 어울리는 베이직한 크로스백 베이지 컬러를 매줬습니다. 신발은 daily한 여름 필수템 쪼리 슬리퍼 베이지 컬러를 신어줬어요. 요거 요거 굽 높이가 6cm라서 땅꼬마 탈출 가능하고 비율도 너무 좋아 보여서 짱짱맨. 요렇게 깔끔하고 감성있는 데일리 코디 완성! 다음으로 보여드릴 코디는요, 엄청 daily한 스트라이프 티셔츠에 엄청나게 편해보이는 하프 팬츠 코디해줬어요. 진짜 이거 활동성 작살나는 룩입니다. 먼저 이 티셔츠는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너무 무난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인 거 아시죠? 이 스트라이프 티셔츠도 전체적으로 품이 널널해서 활동하기에 정말 편한 티셔츠인 것 같아요. 여기에 저는 진짜 너무너무 편한 반바지를 코디해줬어요. 이 팬츠는 린넨 소재로 만들어져서 여름에 입기 정말 시원하고 허리는 전체 밴딩이어서 거의 뭐 잠옷 같은 편안함을 선사해주는 그런 느낌? 여기에 저는 아이보리 크로스백을 매줬어요. 이건 안에 끈도 있어서 숄더백으로도 크로스로도 다양하게 연출 가능해서 만능백이죠. 완전 완전. 속주머니도 있어서 활용도 최고 최고. 신발은 무지 스니커즈 화이트 색상 신어줬고요. 이렇게 캐주얼하고 daily한 코디 완성입니다요.
세 번째 코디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 이거 이거 섹시하고 힙한 daily look이잖아. 시스루 느낌의 그물 니트티에 와이드 팬츠 카키 컬러를 매치해줬어요. 이 니트는 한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여름 니트인데요. 구멍이 뻥뻥뻥 깔끔하게 뚫려 있어서 마치 쿨토시를 상체 전부 입은 느낌이더라고요. 바람이 솔솔 들어와서 오히려 그냥 반팔보다 더 시원했어요. 살짝살짝 살도 비쳐가지고 완전 daily하지만 힙한 그런 느낌. 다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기에 저는 첫 번째 코디에 보여드렸던 밴딩 와이드 팬츠 카키 컬러를 코디해줬습니다. 화이트 플러스 카키 조합은 진짜 세련 그 자체 아인겨. 너무 편하고 꾸안꾸 느낌 팍팍 드는 코디 아닌가요? 나 이제 밴딩 없인 못 살아. 가방은 빈티지한 미니 크로스백을 매줬는데요. 요런 느낌 무미건조한 코디에 딱 포인트로 매주면 the end. 빈티지 좋아하신다면 완전 만족감 good good일 거예요. 신발은 블랙 컬러 쪼리 슬리퍼 신어줬습니다. 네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요. 시원시원하고 상큼한 가디건과 연청 반바지를 코디해줬습니다. 보기만 해도 여름 그 자체이지 않나요? 이 가디건은 제 체형엔 조금 타이트한 정도인데 막 그렇게 뚜악 해녀스트 느낌으로 붙는 건 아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반짝반짝 펄이 가득해 unique하고 스판기도 충만해가지고 착용감은 정말 좋았습니다. 여기에 저는 연청 컬러 와이드 반바지를 입어줬습니다. 이 반바지는 A라인으로 허벅지 통이 넓어서 다리가 너무 날씬해 보이고 daily한 연청 컬러라 어느 상의에 맞춰 입어도 다 잘 어울릴 만능 반바지랍니다. 여기에 저는 미니 숄더백을 매줬는데요. 에코백 느낌인데 이렇게 미니 숄더백으로 매니까 엄청 unique한데 daily하더라고요. 겉주머니가 있고 똑딱이에다가 속주머니도 있어서 활용도는 최고. 요즘 유행하는 반달백의 에코백 버전인 느낌이랄까요? 신발은 첫 번째 코디에 보여드렸던 쪼리의 블랙 컬러인데요. 이 쪼리는 정 사이즈로 하면 조금 불편해가지고 원래 발 사이즈보다 한 치수 올려서 신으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렇게 시원한 daily 여름 코디 완성! 자, 이번에 보여드릴 코디는요. 시크하면서 미니멀한 코디인데요. unique한 패턴의 크롭티에 찰랑거리는 화이트 슬랙스를 코디해줬습니다.
이 티셔츠는 먼저 적당한 크롭 기장의 유니크한 패턴이라서 티셔츠 하나로도 포인트 주기 좋은 아이랍니다. 항상 크롭티를 보면 팔뚝이 붙어서 좀 슬펐는데 이거는 팔뚝 부분이 각이 딱 떨어져서 팔뚝 커버도 되더라고요. 목 부분도 꽉 막힌 느낌이 아니어서 너무 좋았어요. 여기에 바지는 다리가 엄청 엄청 길어 보이고 마이너스 5kg 가능한 핀턱 와이드 슬랙스를 입어줬어요. 요즘 필수템인 이 찰랑거리는 슬랙스! 착용감도 너무 좋고 허리 부분 딱 잡아줘가지고 몸매도 이뻐 보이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에 가방은 미니멀한 블랙 크로스백 매줬고요. 신발은 검은색 쪼리 슬리퍼 신어줬습니다. 편하면서 유니크한 꾸안꾸룩 완성! 자, 이제 마지막 룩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룩은 색감 깡패 티셔츠에 행자씨 베스트 바지 핀턱 데님 팬츠를 코디해줬습니다. 먼저 이 티셔츠 색감 대박 사건 아닌가요? 데일리한 디자인이지만 색감과 패턴으로 한 코디 끝내버리는 그런 느낌. 가까이서 보시면 알록달록하게 점이 찍혀있는데 유니크하지 않나요? 핏은 타이트해가지고 상체에 살이 없으신 분들이 입으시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여기에 핀턱 와이드 데님 팬츠를 코디해줬고요. 이 바지는 제가 거의 매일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 그만큼 만족도도 너무 높고 데님치고 두껍지 않아가지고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가방은 데일리한 에코백을 매줬고요. 신발은 쪼리 슬리퍼 신어줬습니다. 이렇게 데일리한 색감 코디 완성해버렸습니다.
짠! 와, 와, 와. 여러분 어떠셨나요? 솔직히 솔직히 데일리 끝판왕, 완전 끝판왕. 약간 뭐랄까, 제가 영상에서 말해 뭐해 파트 2 파트 막 이러잖아요. 그거를 다 모아놓은 느낌이랄까? 진짜 데일리 안 좋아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진짜. 아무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셨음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벤트 소개해드릴게요. 빠밤! 이번 이벤트는요, 바로바로 오늘 코디에서 보여드렸던 짜자잔! 에코백입니다. 와! 여기 린치핀에서 깔끔 그 자체, 데일리 그 자체인 에코백이 출시되었는데 요거 완전 물건입니다. 이 로고 컬러 보이시나요? 바로바로 2020년 이번 올해 컬러 알죠? 클래식 블루. 클래식 블루 색깔을 여기 딱 박아버리니까 난리 났다. 거기에다가 원래 이런 미니백들은 손잡이가 이렇게 짧아가지고 이렇게 토트백처럼 들고 다니잖아요. 근데 이건 특이하게 딱 숄더백 정도의 길이로 약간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약간 홀롤롤랄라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약간 포인트도 되고 약간 디자인 때문인가? 유니크하기도 하고 요즘 그 반달백 많이 매시잖아요. 약간 그거의 에코백 버전 그런 느낌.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게 또 원단이 또 두꺼워서 탄탄하고 따다단 뒤에는 이렇게 겉주머니. 와우, 대박. 또 이렇게 똑딱이 똑딱똑딱. 또 이렇게 속주머니. 아무튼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선물은 두 분께 증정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고정 댓글에 써놓을게요. 아, 그리고 전편 이벤트와 중복 완전 가능. 완전 완전 가능이니까 편하게 참여해주세요. 오늘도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항상 행복하셔야 하는 거 아시죠? 저의 행복 바이러스를 모두에게 옮겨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와!